밑에 조그만 발로 구멍 같은 게 하나 또 있네.
살살 치지.
그러니까 아니 차라리 바람.
사람 들어가야 돼요?
이렇게 합시다, 어디요?
옛날에는
다시 가야지.
너무 높다.
이쪽으로 갈 수 있나 보다. 여기로 가는 거.
옛날에 좀 살았잖아.
좋아. 너무 좋다.
로로 해야 돼요? 하이로 해야 돼요?
로우 1단이죠. 몇 번을 로우 1단 하세요. 확실하게 체크합니다.
찌릿찌릿한 거야.
뷰티풀. 아, 이기다.
몸이 모으니까.
저 주차장을 닦아놨네. 저 주차장 없었는데 그냥 타막 겨우 올리고 그냥.
대박.
가보자, 저.
너무 좋다.
저 가야지.
응? 저도 같이요? 가야겠다. 어머니세요?
저희들은 빌리 고트 트랙을 달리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뭐 특별하게 대단한 건 없고요. 그냥 약간 좁다 보니까 차가 내려오네요. 자, 정면에 차 한 대 있습니다. 옆으로 비켜주고 기다리라고 그럴 테니까 조심해서 추월합니다.
ROP 14. So if you do have a nice spot, you can pull over and.
안전하게 옆에 기다리고 있기로 했으니까 저희들 최대한 신속하게 딱 붙어서 진행하겠습니다. 점프해주세요. 아까 그 차랑 두 대가 더 있어서 트랙 자체는 뭐 별거 아닌데 워낙 좁다 보니까 이렇게 서로 이야기가 되면 옆에서 기다리면 별 문제 없이 지나갈 수 있는 뭐 그 정도 트랙이 아닌가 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지금 두 번째 차량이 저 앞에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다른 차량 한 대도 대기를 하고 있고요. 여기가 저희들이 그렇게 자주 보는 바로 빌리 고트 트랙입니다. 그 두 번째 차가 어중간하게 주차해놨습니다. 조심해서 패스하셔야 됩니다. 예, 보시다시피 뭐 천길 낭 떨어지다 보니까 아, 이 새끼 왜 왔냐? 아, 새끼 이거. 그 심순 형님이 봤을 때 제 옆으로 차 못 지나가겠죠? 아니 저 새끼는 씨, 개새끼, 그지? 아니 13, 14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도 저 오고 있으면 어떻게 하자는 말이냐? 대책 없는 놈. 그렇지. 저런, 아니 저렇게 안전한 데가 있으면, 아, another. 아, 세 대가 있었고요. 다른 한 대가 또 추월하려고 모르고 지나갔네요. 그래서 그 차가 지금 주차를 지금 안전하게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Thank you.
와, 아이씨, 이게 우와. <laughs> 경치는 예술이네. 에? 이야, 씨.
라이언 뒤에 새끼 탔네. 네, 아까부터 계속 따라오고 있어요. 먼저 가고 싶어 죽을라 그래요.
야, 화면으로도 다 보이겠지, 그제? 완전 그냥 청길 낭떨어지. 아까 같은 딱 거기에서 만나면 이제 심각한데, 그렇지 않으면 뭐 이 정도는 뭐 어렵지 않게 지나갈 수 있는 참으로 아름다운 길이다. 이왕이면 좀 한 3차선 정도 만들어 놓고 하면 얼마나 좋을까? 여기가 그 유명한 빌리 굿, 그 뒤에 브룩 뭐 있습니다. 바로 그 트랙이 이 트랙입니다. 사실 뭐 길의 컨디션만으로 봤을 때는 뭐 블루마운틴 근처에 있는 여느 트랙과 뭐 크게 뭐 차이는 없습니다. 다만 말도 못하게 높다. 예, 그런 거랑 뭐 옆에 청길 낭떨어지다, 뭐 그 정도 말고는 뭐 그렇게까지 부드럽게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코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런 거는 로우 기어에 1단 넣고 그냥 살 내려가면 아무 문제 없이 경치를 감상하시면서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. 왼쪽에도 청길 낭떨어진데요. 날이 좋아서 경치가 너무도 아름답습니다. 그래도 이런 데서 안 만나서 다행이다. 깎아지르는 듯한 내리막 돌바퀴를 저희들은 13대 플러스 다른 우리가 전혀 모르는 차량 한 대에서 14대가 토탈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
와, 완전 무섭네. 자, 이제 후진합니다. 오면 되는데? 왜 후진해? 저기 내가 라이트까지 켜주고 후진하는데 저런 예의 바른 것을 봤나.
차 한 대 또 기다리고 있으니까 통과할 때는 앞에서 타라고 이야기 좀 해주세요. 오버.
자, 지금 여기는 탈보빌, 저희들은 탈보빌을 가고 있고요. 탈보빌이라는 곳을 가고 있습니다. 원래 저희들이 계획했던 길이 있었는데요. 이제 일반 사유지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돌아서 강을 따라서 저희들이 탈보빌 오늘 마지막 일정, 왼쪽에 강이 흐르고 있고요. 탈보빌이라는 곳을 향해서 달리고 있습니다. 길은 좁은데 뭐 상당히 안정적인 그런 상태로 지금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.
저도 사람 많네, 건너편에.
오우, 그러네. 그럼 차라리
별거 알게 뭐 없지만 않구다.
몇 대 있나 물어보고 우리 바로 바로 진행할게요.
이따가 술집 때도 보조가 필요해. 보조가 필요하다고.
얘는 분지라서 바람도 워낙 큰 바람도 없겠다. 차를 다 막아줘가지고.
야, 너네들만 이렇게 하는 거야? 오.
오, 전 성공했어요?
안 돌리지 마, 우리 안 걸려.